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 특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아, 유난히 참 이쁘다. 그런 사람들 누구한테나 주변에 몇 명씩 있죠. 어, 제가 이제 그 좋아하는 후, 후배 한 명한테 어떻게 너를 보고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니? 라는 말을 막 농담처럼 하는 후배가 있어요. <laughs> 또 다른 후배 한 명한테는요. 아, 니네 회사는 참 좋겠다. 어떻게 너 같은 직원을 데리고 있냐. 보기 너, 아주 넝쿨째 굴러 들어갔구나. <laughs> 이런 말도 하고. 어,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는 없겠죠. 모든 사람들한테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공통점을 오늘 한번 이제 소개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이제 그 사람들의 공통점을 듣고 우리도 이제 벤치마킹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자고요. 자, 첫 번째. 아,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요, 타인의 자존감을 높여줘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 사람이랑 만나면 내 자존감이 높아져. 그러면 상대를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유난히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요, 이기적이거나 뭐 아주 개인적이, 개인주의적이거나 자기밖에 모르거나 그런 캐릭터랑은 아주 거리가 멀죠. 자, 그러면 상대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은 이제 두 가지만 간단하게 리마인드 할 건데요. 자, 첫 번째는 칭찬이에요. 어, 칭찬을 잘하는 방법은 두 가지. 구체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앞, 뒤로 하셔야 됩니다. 어, 구체적으로 하는, 하는 건요, 관찰해서 그 사람의 장점을 짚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새로운 그 김, 김 과장이 새로 이제 경력사원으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사님이 어, 김 과장 일 잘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어, 이제 김 과장 옆에 있는데 아, 예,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했어요, 팀장이. 그럼 그 김 과장 칭찬한 걸까요? 아니거든요. 그냥 형식적으로 얘기한 거죠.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칭찬하려면 아, 예, 아직 김 과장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미 거래처 두 군데랑 계약을 끝냈습니다. 워낙 일을 정확하게 하면서도 의욕적이라 굉장히 스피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그게 바로 칭찬이죠. 더불어 한 가지 더, 뒤에서도 칭찬하는 거예요. 아, 김 과장 아주 제대로 경력사원 뽑은 것 같아. 뭐 거래처 담당자들을 이미 다 파악했어. 엄청 부지런하고 와, 이런 얘기를 뒤에서 해주는 거예요. 귀에, 김 과장 귀에 들어가게. 서로의 신뢰를 만들고 김 과장은 나를 더 직장 상사로서 더 따르게 만들 수 있어요. 앞, 뒤에서 칭찬해야 칭찬의 진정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어, 또 그 자존감을 어, 이제 높이는 방법, 또 칭찬 말고 뭐 있을까요? 인정하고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의 시간이라고 쳐요. 그 사사건건 그건 아니지 않나요? 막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 의견에 뭔가 꼬투리 잡고 토달아서 꼭 반대한 사람. 이런 사람의 특징은 그래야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우월하다고 생각해요. 착각이에요.
상대가 뭔가 의견을 낼 때 주의 깊게 집중해서 잘 듣는 거. 이게 바로 인정과 지지의 시작입니다. 어, 부분적으로만 찬성하고 의견이 다른 게 있다면 그 찬성하는 부분을 먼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런 이런 부분은 공감이 된다. 나도 찬성이다. 부분적으로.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들에 굉장히 능한 거죠. 백 퍼센트 찬성이야 찬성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의견 자체를 너무 존중해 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바로 인정과 지지를 보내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자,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요, 존중의 표현에 능해요. 질문하는 방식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타 부서에서 우리 부서에 이제 협의를 요청하러 와서 어, 내가 막 도와줬어요. 그 타 부서 사람을. 이게 미팅이 다 끝났어요. 그럼 뭐라고 마무리해야 될까요? 어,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뭐 질문 있으세요? 이렇게 묻는 거하고, 아, 또 이제 궁금한 거나 뭐 필요한 거 있으면 편하게 말씀 주세요. 언제라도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같은 의미인데도 상당히 다르게 들린단 말이에요. 상대의 입장에서 그, 그 사람이 어우 정말 편하게 뭐, 뭐래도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어, 물으러 오는 거 전혀 괜찮다. 난 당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마음이 전해지는 거죠. 자, 질문하는 방식 두 번째. 감정에 대해서 주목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바로 이제 그 사람의, 그 사람을 존중하는 표현에 능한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거래처에서 일이 잘 안 풀린 직장 상사가 막 죽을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이제 왔어요. 그러면 뭐, 아, 어떻게 잘 안 풀리셨어요? 뭐, 아, 그래서 뭐, 뭐 틀어졌나요? 뭐, 아, 속상하시죠? 뭐 이렇게 묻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셔야 돼요? 뭐, 아이스 커피 한 잔 갖다 놓는 거예요. 뭐, 시원한 거 한 잔 드릴까요? 라든지. 그게 감정에 대해서 이미 알고 위로와 응원을 전하는 방법인 거죠. 만약 후배 직원이 이제 그 직장 상사한테 엄청 깨지고 이제 막 풀주고 있다. 그러면 아이스 커피를 이제 카톡으로 딱 쏘는 거예요. 힘들 때 마셔. 자, 팀장 욕하면서 마셔도 돼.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감정을 주목하는 사람들의 특징인 거죠. 이번에 뭐 매출 얼마 했어요? 실적 좋아요? 그거보다는 요즘 잘 지내고 계세요? 그게 훨씬 더 감정에 집중하는 거, 사람의 마음을 사는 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기 표현에 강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사랑받는 사람들은 어, 자기 표현에서, 표현에 있어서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적극적이에요. 에, 첫 번째는 자기 표현에 강한 첫 번째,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말하면 상대가 머릿속에 그릴 수 있게 말해야 돼요. 정확히 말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무슨 소리야? 뭐래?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이 호감이 가지 않죠. 구체적으로 말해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교육, 리더십 교육을 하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리더의 가장 필요한 요건은 뭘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뭐 진정성, 소통 능력 별게 다 나와요. 그러면 어, 제가 리더의 정말 가장 필요한 요건을 이겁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것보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숫자까지 포함해서 말해주는 게 훨씬 더 청중들은 빨리 정확하게 실질적으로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자, 리더십, 요즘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그런 키워드는 피드백입니다. 이렇게 피드백을 잘하는 리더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보다, 자, 이번에 어디 어느 기관에서 어, 이제 직장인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자, 일 위가 뭘까요, 여러분? 일 위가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한 피드백을 잘하는 직장 상사를 최고의 리더로 뽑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사람들 머리에 와서 딱 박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숫자를 표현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은 아무리 그냥 뭐 제가 피드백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외치는 것보다 훨씬 더 듣는 사람이 정확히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누군가에게 특히 회사에서 얘기할 때 숫자나 뭐 수치를 제시하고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말하는 습관, 이게 이제 회사에서 상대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표현이고 자기 표현에, 표현에 이제 능한 사람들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자기 표현에 강한 거 두 번째 뭘까요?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 어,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몰라요. 근데 사실 이게 전부예요. 누군가에게, 만나는 모두한테 활짝 웃으면서 내가 먼저 기분 좋게 인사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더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음, 내 쪽에서 그렇게 자신 있게 기분 좋게 인사를 먼저 하잖아요. 그 관계를 내가 주도하게 돼요. 그 내가 큰 소리로 먼저 활짝 웃으면서 인사하면 나한테 자, 자신감이 일단 저절로 증폭되기 때문인데요. 거기에다 이제 좋은 인상을 받은 저 사람이 내, 나한테 호감을 갖게 되고, 그러면 우리들의 관계가 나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원칙을 정하세요, 여러분. 자, 신입사원을 보더라도 일단 회사 들어가면서부터 경비부터 고개만 이게 까딱하고 마는 게 아니라 막 정말 아침부터 와, 세상에 좋은 기운 내가 다 끌어당긴다, 이제 이런 기분으로, 이런 기분으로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 정말 좋은 아침입니다. 아, 뭐 오랜만입니다. 뭐 이렇게 잘 지내시나요? 이렇게 그런 태도만으로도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